앞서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증인인 이스라엘과 우상들의 증인인 열방을 법정으로 소환하셔서 과연 누가 장래에 이러한 구원 행위를 할 수 있으며 또한 과거에 그러한 구원을 행했는지 말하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증인 모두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만든 죽은 우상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또한 앞으로도 그러하기에 우상의 증인들은 아무것도 할 말이 없었고 하나님의 증인인 이스라엘은 당연히 자신들이 보고 들은 바를 증언해야 하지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지경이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직접 증인이 되셔서 여호와 야훼라 하시는 하나님만이 영원부터 계시는 자존자요 창조주시며 구원자시고 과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속하셨듯이 이제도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그 포로된 곳에서 구하시고 또한 장차 야훼 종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열방을 구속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평결을 내리셨죠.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은 말씀하시고 평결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포로된 곳에서 구속하실 것임을 재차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에는 바벨론이 구체적으로 언급되고 그 몰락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구속자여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고 하시면서 눈 멀고 듣지 못하는 가련한 증인 이스라엘에게 너희를 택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가련한 가운데 구속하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재차 확인시켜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그 어디에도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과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는 영적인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을 돌아보시고 구속하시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그 은혜에 합당한 영적 갱신을 촉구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구속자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갈대아 사람이란 바벨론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하셨는데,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는 직역을 하면 그들의 기뻐하던 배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그들의 땅을 이렇게 동서로 관통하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을 이제 배를 타고 왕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강들이 이어지는 페르시아만으로 배를 띄워서 해상 무역에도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즐기고 기뻐하던 배들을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즉 이제 그 배들에 바벨론에서 도망쳐 나온 피난민들로 가득 실린 그런 모습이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시는 이는 15절의 말씀처럼 바로 여호와 야훼라 하시는 하나님, 너희의 거룩하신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십니다. 당시 왕은 자기 백성의 아버지였는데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식같이 돌보시고 구해내시겠다는 겁니다. 이는 마치 과거 출애굽 때와 같습니다. 16절 17절에서 말씀하시듯 그때에도 홍해 바다 가운데 길을 내셨고 뒤쫓아오는 애굽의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물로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광야길에서 모세가 신명기 1장 31절에서 말했듯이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그들의 하나님 야훼께서 그들이 걸어온 광야길에서 그들을 안으사 가나안 땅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돌아볼수록 기적적인 구원이었고 생각할수록 기가 막힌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전 일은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은 생각하지 말라 하십니다. 출애굽의 구속은 너무나도 엄청난 구속의 역사지만 하나님은 거기에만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새 일을 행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까닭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은 바벨론 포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이제 그 일이 마치 새싹이 싹을 틔우듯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때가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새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새 일은 비단 바벨론 포로로부터의 해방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보다 더 훗날에 그리고 이스라엘 넘어 열방을 향한 궁극적이고 완성된 구원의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날에는 20절에서 그림으로 보여주듯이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그 생수를 마시게 될 것이고 인간뿐만 아니라 피조세계도 이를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장차 이루실 궁극적인 새 일이란 메시아 시대에 이루어질 구원입니다. 그때 광야와 같고 사막과 같은 인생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메시아를 믿는 자마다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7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바로 오늘 본문 20절을 인용하신 것이고 그 말씀대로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그 심령의 깊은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서 사용된 모티브는 토기장이입니다. 토기장이의 섬세한 손으로 그릇을 만들듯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으셨고 또한 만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계획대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 계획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것입니다. 즉 자기 백성을 온전하게 만드셔서 마침내 살아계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찬양하게 될 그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그릇입니다. 고운 점토나 찰흙처럼 좋은 재료가 아닌 온갖 불순물로 가득한 그릇이고, 그래서 가득한 재료였고, 그래서 그릇을 만들 수 없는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만들고 계십니다. 불순물을 걸러내시고 모난 부분은 깎아내시고 또한 오래 참으로 빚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섬세한 손으로 빚으시고 그릇을 가마에 굽듯 때로 불로 연단하시고 고운 도료를 바르듯 그 손으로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선하신 손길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지으시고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께 나를 드리며 겸손한 믿음으로 순전한 순종으로 응답하며 더욱 주님 안에 있어 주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그 엄청났던 출애굽의 그 기억, 그 과거를 기억하지 말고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니 너희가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새 일을 이루셨나이다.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되었던 곳에서 구속하셨고 또한 야훼 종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구속의 일을 행하셨고 또한 이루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주님을 위하여 지으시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토기장이신 주님께서 친히 만들고 계신데 하나님, 그 선하신 손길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불순물, 온갖 하나님 깨끗이 못한 것들 걸러주시고 깎아주시고 또 연단해 주시고 그렇게 아름답게 주님 쓰실 수 있는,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